네, 그 저기 백해룡 경정님, 경정님 옆에 계신 우리 여자 수사관님, 제가 죄송합니다. 성함을 잘 몰라서. 예, 예. 예, 예. 수사과장님 앞으로 좀, 예. 예, 제가 그 과장님 성함을 잘 몰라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네, 송지현입니다.
아, 송지현 수사과장님이요. 그 보안 수사권 관련해서 한두 가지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제 황당한 사례들을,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이 강원도 원주입니다. 어, 원주에서 최근에 그 시민사회에서 저한테 민원을 낸 것이 그 검찰이 보안 수사권을 남용해서 전 정권 인사들에 대한 수사를 지속적으로 연, 아, 연기, 기피, 방치를 해왔다라고 해요. 관련 내용이 뭔가 이렇게 보니까 일단 첫 번째, 국민의힘 출신의 원강수 원주시장입니다.
아. 음, 음, 음.
그 지난 십 년 동안 해왔던 이제 공무원 인사제도 다면평가제를 유예기간 없이 폐지했어요. 공무원 임용령을, 어, 확실하게 위반을 한 겁니다. 경찰에서는 공무원 노조 고소에 따라서 직권남용에 해당한다라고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는데 검찰이 시간을 끌다가 다시 보안 수사를 지시했다라고 합니다. 이건 너무나 명확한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왜 보안 수사가 필요한 일인지 경찰 쪽에서도 오히려 저희한테 검찰의 태도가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동일한, 어, 유사한 건이 또 있습니다. 이 원강수 원주시장의 비서실이 업추기, 업추비를 부정집행한 것으로 또 원주경찰서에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는데 이 또한 보안수사로 되돌려 보냈다라고 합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국민의힘 출신의 원주 시의원이 부정청탁 및 부정청탁을 들어주지 않는다라고 담당 공무원을 찾아와서 협박까지 하는, 이게 뭐 양아치도 아니고 말이에요. 이 건에 대해서도 기소 의견으로 올라가는데 보안수사로 되돌려 보내고 일 년째 시, 시간을 끌다가 경찰에서는 최근에 다시 재송치, 기소 의견으로 재송치를 했다고 해요. 이게 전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고 경찰 쪽에서도 오죽하면 민원을 내겠습니까? 공무원 노조하고. 그 제가 그 수사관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거는 어, 이 수사 과정에서 이런 일이 종종 있는 일인지, 이런 일을 어떻게 해야 해소할 수 있겠는지 한번 의견을 듣고 싶어서 제가 앞으로 나오시라 그랬습니다. 예.
우선 보완수사 요구는 그 범위가 어, 제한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보완수사 요구는 적절하게 요구권을 행사할 때는 적절하게 행사해야 합니다. 어, 당초 수사권 조정이 되고 나서 보완수사 요구가 이제 라는 형태로 과거 수사지휘가 바뀌면서 보완수사 요구가 왔을 때 제가 당시 송사 수사과장이었었는데요. 그때 이제 보완수사 내용들을 쭉 한번 스크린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보완수사는 사실 적절성 면에서 과연 이게 적절한 보완수사인가 라는 좀 의문이 들 정도로 사실 좀 체계가 잘 잡혀있지 않았고 아마 그런 관계로 그 당시에 저희가 보완수사 기간이 평균 백십 일 정도로 매우 장기화됐었던 연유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은 그냥 보완 수사를 할, 요구할 때는 그 적절성에 대해서, 어, 공감, 경찰과 공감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보완수사 요구를 받은 경찰 쪽에서 그 적절성에 의문을 제시했다면 한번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제가 이번에 법사위로 와서 이런 여러 사례들을 보면서 소위 문제가 되는 그 검찰의 보안 수사권이 상당히 곳곳에서 특히 전 정권과 관련된 인사들에 대해서 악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례들을 대단히 많이 보게 돼서 검찰이 정치검찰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관련돼서 저는 분명하게 검찰 보안 수사권을 철저하게 박탈을 하고 새로운 방식의 국민이 안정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방식의 수사제도가 정착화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과장님 의견은 어떠십니까?
아, 그리고 의원님 말씀하시는, 예, 원래 지금 형사소송법 상에는 검사는 그 보완수사 요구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만 이십삼 년도에 시행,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서 사실 지금 검사도 보완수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검찰에서 이 사건을 기소할 의지를 가지고 신속하게 진행할 의사가 있었다면 굳이 경찰의 보완수사 요구를 하지 않고 지금 현, 현 상태로는 검사가 직접 보완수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보완수사를 하지 않고 다시 경찰에 보완수사 요구를 하면서 어떤 처리 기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말씀을 들어보니까 고의적으로 시간을 끌고자 이런 행태를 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